자, 스쿼트 하나로 끝내는 허벅지 다이어트 십이 주 완성 스쿼트 챌린지, 지금부터 맞춤 운동 시작할게요. 우선은, 어, 바닥에 누우실 거예요. 첫 번째 동작은 누운 상태에서 엉덩이를 위로 끌어올리세요. 천천히 쭉 올렸다가 두 번째 동작은 이 상태에서 다리만, 한쪽 다리만 뻗으실 거예요. 자, 뻗어서 그대로 올라오세요. 그대로. 자, 세 번째 동작은 일어나서 스쿼트 동작이에요. 이 상태에서 그대로 스쿼트. 자, 마지막 동작은 더 넓게 가면서 스쿼트를 하실 건데요. 더 쭉 넓게 가면서 앉았다가 일어나면서 쭉 up. 자, 지금까지 맞춤 운동이었습니다. 자, 오늘의 꿀팁 운동은 브릿지 동작이에요. 우선은 천장 보고 누워보실 거고요. 자, 엉덩이랑 다리, 발 뒤꿈치 사이가 너무 멀어지지 않도록 살짝 간격을 좁혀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손바닥은 엉덩이 옆에 짚으실 거고 턱 당기고 어깨 바닥으로 눌러준 상태에서 그대로 올라올 거예요. 올라왔을 때 내 어깨부터 무릎까지 일직선을 만든다고 생각하시면서 끝까지 올라오세요. 끝까지 올라왔다가 천천히 내려왔다가. 자, 이때 복부랑 엉덩이, 허리까지 다 신경을 쓰셔야 돼요. 자, 올라왔다가 신경 쓰시고 그대로 천천히 내려왔다가. 자, 지금까지 브릿지 동작이었습니다. 자, 오늘도 스푼크를 활용해서 어, 스트레칭하는 법을 한번 배워볼 건데요. 우선은 손은 스푼크 앞쪽으로 짚어주신 상태에서 여기 바깥쪽 다리를 접어서 스푼크 위로 올려주세요. 뒤에 쪽 다리는 그냥 쫙 펴주시고요. 어, 요게 너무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살짝 굽혀서 진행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자, 이렇게 잡으신 상태에서 종아리, 허벅지, 엉덩이까지 스푼크에 다 닿을 수 있도록 이대로 골반을 살짝 옆쪽으로 좌우로 이렇게 눌러주시면서 스트레칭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까지 스트레칭이었습니다.